당신의 책을 배달해드립니다. 책 배달부 주디입니다. 이 영상을 빌어 당신에게 사과합니다. 내 짜증을 다 받아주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부터 나는 그 사람에게 더 이상 짜증을 내면 안 됩니다. 그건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안 좋은 사람이고를 떠나 내가 좋지 않은 사람인 것입니다. 내 주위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당장 그동안의 일을 사과해 보세요. 고백합니다. 저는 늘 남편에게 짜증을 내요. 저란 인간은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? 저희는 7년의 연애 기간을 거쳐 2010년 초여름에 부부가 되었습니다. 연애를 하는 시간 속에서도 저는 남편에게 짜증을 자주 부렸습니다. 늘 그는 저의 짜증을 받아주는 것이 당연한 그런 사람으로 생각했습니다. 남편은 제게 이유 없이 화를 내거나 짜증을 부린 적이 결단코 단 한 번도 없는데 말이죠. 남편은 이런 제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야기를 합니다. 너는 나 아니면 누구한테 화낼래? 나한테 짜증 부리지 않으면 어쩔 뻔했어. 화가 나면 걷잡을 수 없이 쏟아붓던 폭포수형의 인간인지라 제가 쏟아내는 말이 100% 진심이 아님을 알았겠지만 남편도 기분이 좋지만은 않았겠죠. 왜 그랬을까요? 사실 남편이 편했어요. 하지만 편하다고 이유 없이 짜증을 받을 의무는 없는데 말이죠. 그리고 남편이 늘 제 짜증을 받아줬어요. 아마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싸준 것이겠죠. 저는 그 마음을 이용했는지도 모릅니다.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 책의 내용처럼 늘 당신에게 짜증을 부렸던, 짜증을 부리는 저는 좋은 사람이 아니었네요. 이런 저와 만나주고 오랫동안 연인이 되어주고 부부로 살아주고 있는 당신, 많이 부족한 저의 사과를 받아주세요.
앞으로 영원히 잘하겠다라던가 앞으로 한 번도 화를 내지 않겠다는 공수표는 날리지 않겠습니다. 당신이 제게 말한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. 당신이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제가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늘 우리를 위해 애써주시는 당신께 미안하고 고맙습니다. 당신의 짜증을 받아주는 단골이 있다면 미안하다고 사과하세요. 그리고 좋은 사람이 되세요. 당신은 충분히 좋은 사람입니다. 지금까지 책배달부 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